술 취하지 말라. 이 말씀을 모르는 교인들은 없습니다. 술 좋아하는 교인들은 술 취하지 않게 나름대로 마시는 방법을 갖고 있습니다. 김집사, 오늘 족발집에서 간단하게 한 잔 어때? 좋습니다. 유 장로님. 주 장로님께는 절대로 비밀이야, 알았지? 박 집사는 집에서 치킨을 먹는 날이면 무알코올 맥주를 빠뜨리지 않고 미리 사옵니다. 그는 술을 끊었으나 무알코올 맥주를 마시면서 술 마시는 분위기에 취합니다. 그는 사실 무알코올 맥주를 마시기 위해 치킨을 주문합니다. 민권사님, 여기 브런치 카페 분위기 너무 좋죠? 우리 오늘은 아메리카노 대신 글라스 와인으로 하시죠. 대한민국의 교인들은 술을 취하지 않게 마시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술을 담임 목사님에게 들키지 않고 마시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의 교인들은 술 취하지 말라. 이 한 구절만 알고 있습니다. 술을 마시지 말라는 많은 다른 말씀들을 보려고도 들으려고도 생각도 안 합니다. 행여라도 양심에 찔리면 안 되기 때문입니다. 성경에 성도가 술을 마셔도 된다는 말씀은 한 구절도 없습니다. 성경은 술은 방탕한 것이라고 쳐다보지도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술 취하지 말라. 그것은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하라. 술은 붉고 잔에서 빛을 내며 매끄럽게 내려가나니 너는 술을 쳐다보지도 말라.